요즘 전 세계가 난리가 아닙니다. 금값이 올라도 너무 올라서 영국, 미국에서 수송기까지 동원해서 금을 옮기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전년 대비 이십 배나 골드바가 팔리면서 결국 중단되는 사태까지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아니 또 나만 몰랐어? 나만 빼고 다 하고 있었네?
이런 소외감도 좀 들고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막차 아직 탈 수 있을까?
이런 불안감과 초조함 많이 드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금 투자의 모든 것에 대해서 첫 번째로 신의 화폐라고 불리우는 금의 특징 여섯 가지 재미있게 한번 살펴보고요. 두 번째로 금에 투자하는 현실적인 이유 두 가지, 요즘 왜 잘 나가는지와 접목해서 쉽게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금 투자법 딱 한 가지만 심플하고 깔끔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렇다면 지금 이 타이밍에 사야 할까? 와 더불어서 저 김잔잔은 금을 어떻게 투자하고 있을까? 그 투자 현황까지 서비스로 넣어드렸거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금 투자에 대해서 큰 그림이 잡힐 수 있다 자신합니다. 신의 화폐 금의 특징 여섯 가지. 먼저 첫 번째로 금은 현존하는 가장 오랫동안 살아남은 화폐입니다. 오천 년 이상 역사가 있다. 그리고 미국이든 아프리카든 남극이든 북극이든 전 세계적으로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시공간을 뛰어넘어 보편적으로 가치가 있고요. 특히 한정된 양만 존재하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있죠. 그래서 이 금을 가지고 장난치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고의 화폐라고 불리우는 달러조차도 백 년의 시간으로 따지면은 구십구 퍼센트나 가치가 하락했다는 통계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달러가 오염되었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부자 아빠로 유명한 로버트 기요사키는 달러도 못 믿겠다, 금, 은, 비트코인을 사라 해서 주식, 부동산 아무것도 안 하고 금만 모으고 있는 그런 부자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시면은 우리가 원시 시대를 생각해 봤을 때 금은 어땠을까요? 반짝반짝 빛나요. 비주얼적인 측면에서 압도가 됩니다. 게다가 저는 이 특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가공이 쉬웠어요. 활용하기가 좋아요. 녹여서 장신구를 만들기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로 내구성이 좋습니다. 영원 불변하다. 우리가 영원한 사랑, 영원한 우정, 영원한 명예 꿈꾸는데 이 금만큼은 이런 영원성을 가지고 있다. 인류의 어떤 소망이 투사된 그런 물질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근본 of 근본, 신의 화폐라는 것이 바로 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투자의 영역으로 돌아가서 왜 금에 투자하는지 현실적인 이유 두 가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금은 가치가 높다고 말씀드렸죠. 가치가 높은 것에는 사람들이 사고자 하는 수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물가 상승률만큼은 꾸준히 오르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것이 노란색 금 가격 백 년 이상 차트고요. 은 가격 백 년 이상 차트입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특징, 잔잔한 가격 상승이 있더라. 제가 예전에 본 데이터로는 평균적으로 십 년 정도 사서 버티면은 두 배가 되더라 라는 데이터를 본 적이 있는데요. 최신 기사를 찾아보니 십 년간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으니 두 배라는 수치가 얼추 맞죠. 잔잔하게 올라준다 라는 첫 번째가 있고요. 두 번째 특징이 아주 주요한 특징입니다. 자본주의에서는 필연적으로 경제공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다. 이 하락장에는 주식도 가격이 떨어지고 부동산도 가격이 떨어집니다. 게다가 요즘에는 채권 가격까지 같이 떨어져 버리는 경우들이 최근에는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제공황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못 믿겠어 라는 불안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에 대비해서 달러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일단 현금이 있어야지 떨어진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채권을 살 수 있겠다 하니까 일단 현금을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고요. 하지만 앞서도 말씀드렸죠. 달러도 못 믿겠다. 그리고 달러는 가치가 떨어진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금에 대피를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금값은 오르더라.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에스앤피 오백 주가지수와 국제 금값의 상관관계를 보면은 에스앤피 오백이 떨어질 때 금값은 확 치솟죠. 하지만 에스앤피 오백이 회복을 하니까 금값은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에스앤피 오백이 떨어지면은 금값은 다시 올랐다가 다시 회복을 하니까 떨어지고, 이렇게 역의 상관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금의 경우 위기 상황에 비싸진 금을 팔고 저렴해진 주식을 사기에 용이하다. 정리하자면 경제 공황이 왔을 때 내가 산 주식이 떨어지고 있어. 하지만 내가 보유한 금은 올라가네 해서 든든하다. 이런 심리적 안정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느 정도 금값이 올라왔으면 저렴해진 주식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어떻죠? 오히려 좋아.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노릴 수가 있다. 정리하자면은 위기가 왔을 때 안전자산으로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치가 있더라. 금에 투자하는 현실적인 이유 두 가지 정리하자면, 첫 번째, 물가 상승률만큼 잔잔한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그리고 위기가 왔을 때 안전자산이 되어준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잘 나가는 이유를 살펴보면 바로 이 기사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장벽을 전방위로 확대하면서 세계 경제에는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압력이 있다고 했죠.
잔잔한 가격 상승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성장률 둔화 우려가 확산해서 안전자산의 금의 인기가 더해졌다.
위기 시 안전자산의 성격이 있다. 이 두 가지 사유로 인해서 지금 금값이 최고치를 찍어주고 있다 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
아, 너무 좋네요. 얼른 금에 투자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금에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방법 딱 한 가지만 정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에 투자하는 딱 한 가지 방법, 지금부터 제 평소 성격대로 시원하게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물 골드바 아닙니다. 금 이티에프 아닙니다. 케이알엑스 금 현물 투자를 하셔라. 이것이 세금도 없고요, 수수료도 합리적이고요, 편의성은 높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금 투자하려면은 케이알엑스 금 현물을 통해서 투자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투자하냐와 관련한 내용은 궁금하신 구독자님들이 많다면 제가 추후에 또 영상으로 따로 다뤄드려 보도록 하고요. 댓글로 호응의 정도를 말씀해 주시면 수요를 보고 컨텐츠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천드리는 금 투자 방법은 케이알엑스 금 현물이다. 요것만 알아가셔도 오늘 큰 거 얻어가셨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하고 투자하러 달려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명쾌하네요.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 김잔잔은 어떻게 금을 투자하고 있었을까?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을 투자하려고 보니까 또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 그러면은
아, 이거 지금 내가 샀다가 최고점에 물리고 앞으로 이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 드는 거 너무 당연합니다. 저는 어떻게 투자하고 있냐? 제가 이 년 전에 찍었던 영상인데 이 년 전에 이 년간 존버했던, 즉 사 년 전부터 제가 금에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이었습니다. 이때 이 오건영 씨 거시경제를 좀 설명을 잘 해주시는 분인데 지금 이분이 낸 책 중에 이 세 개의 책은 다 봤거든요. 부자들은 왜 달러와 금에 주목하는가. 아마도 제 기억엔 이 책을 읽고 아, 금을 조금 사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매입가는 이었고요. 현재 수익률이 어떻게 되고 있냐, 프로 정도. 제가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투자를 했습니다. 오건영 작가님이라는 분의 아주 훌륭한 책을 보고 아, 지금 금을 투자하는 타이밍이 근거가 있다 생각해서 처음으로 금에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격으로 보면은 삼십만 원 라인에서 육십만 원 라인이 됐기 때문에 두 배의 수익을 얻게 되었어요.
일단 여기서 한 가지 또 교훈이 있죠. 주식이든 금이든 투자는 장기적으로 장기 시계열을 보고 투자해야 한다. 그렇다면은 마음도 편안하면서 돈도 번다. 김잔잔 스타일 여기서 증명이 되죠. 하지만 다시 돌아와서 저는 금 투자를 전체 자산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비율로 소량 투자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결정에 대해서 지금도 전혀 후회하지 않고요. 다시 돌아가도 많은 비중으로 금을 투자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금 투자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왜 그러셨나요?
이 궁금증에 대한 해답은 바로 다음 영상에서, 오늘은 금 투자의 장점을 살펴봤으니 단점도 같이 한번 살펴봐야겠죠. 두 번째로 단점과 장점을 종합해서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 라는 저 개인적인 의견까지 함께 덧붙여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렇다면 전 또 다음 영상에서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